사람을 때리는 건 당연히 폭행인 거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멱살을 잡는다거나 아니면 때리는 시늉을 한다거나 뭐 귀에다 대고 큰 소리로 뭐 귀가 아플 정도로 뭐 폭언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폭행입니다, 이거는. 안녕하세요. 신탁의 신 오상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주제는요, 관공서 주취 소란죄 잘못하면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될 수 있다라는 주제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본 변호인이 실제 처리했던 사례인데요. 제 의뢰인분이 아침에 급하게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예전에 이제 저한테 사건을 맡기셨던 분인데 잘 처리가 됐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잘 지내시나 보다 했는데 이제 갑자기 아침에 전화가 오신 거죠. 그래서 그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어제 이제 친구랑 술을 먹고 경찰서에 가서 조금 소란을 피웠대요. 피웠는데 다음날 아침에 이제 술이 깨서 보니까 자기가 처벌될 것 같다, 좀 도와달라, 급하게 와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 사건을 처리하게 됐는데요. 일단 이제 사실관계를 말씀드리면 제 의뢰인분이 조금 이제 형사사건이 많은 분이세요. 이게 좀 다혈질이어서 그런지 경찰서에서 조사받은 경험도 있고 뭐 그런데 그 전날 이제 친구분하고 술을 먹다가 이 친구분이 다른 자리에서 술을 먹던 사람하고 시비가 붙어가지고 파출소에 끌려가게 됐는데, 제 의뢰인분도 같이 이제 그 현장에 있었고 술을 먹었잖아요. 제 의뢰인분은 다행히 그 다른 사람하고 시비가 붙어가지고 어떤 싸움이 일어나거나 하진 않았어요. 않았는데 제 의뢰인분이 이제 술도 한 잔 먹은 데다가 자기 친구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파출소에 끌려가가지고 위험에 처해 있잖아요. 게다가 자기는 예전에 뭐 이런 경찰 조사도 많이 받아봤고 경험이 있다 싶어서 그런지 호기롭게 괜히 파출소에 가가지고 술에 취한 채로 막 떠들고 소란을 피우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딱 떠오르는 범죄가 하나 있죠. 뭐가 있습니까? 공무집행방해죄란 말이에요. 사실은 이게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경범죄 처벌법상의 관공서 주취소란죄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뭐 경찰서를 비롯해가지고 구청, 주민센터 이런 관공서에 술을 취한 채로 나타나가지고는 괜히 행패 부리고 소란을 부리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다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하기도 그렇고, 또 보면은 공무집행방해죄까지는 아닌데 뭔가 이렇게 관공서의 업무를 방해한다거나 그 관공서의 볼일을 보러 온 다른 민원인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분들을 처벌하기 위한 범죄가 경범죄 처벌법에 신설이 됐어요. 2013년도에 신설이 됐는데요. 경범죄 처벌법 제3조 제3항 제1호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관공서 주취 소란죄인데, 술에 취한 채로 관공서에서 몹시 거친 말과 행동으로 주정하거나 시끄럽게 한 사람, 이 사람들을 어떻게 처벌한다? 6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무집행방해죄보다는 조금 형이 낮습니다. 공무집행방해죄는 어디에 규정되어 있냐면 형법 제136조에 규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는 형법 제137조에 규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특수공무방해죄는 형법 제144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표가 나갈 텐데요. 어쨌거나 형법상 공무집행방해죄는요, 뭡니까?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그리고 특수공무방해죄는요, 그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 세요. 공무집행방해죄라는 건 엄청 센데, 그러면 이제 관공서에서 이렇게 소란을 피운 사람들을 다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하기도 좀 그렇고, 또 요건을 보면 공무집행방해죄인지 아닌지 경계선상이 있고, 그런데 뭔가 이런 사람들을 단속할 필요는 있고, 그러니까 2013년도에 경범죄처벌법에서 관공서 주취 소란죄가 신설이 된 겁니다. 다시 제 의뢰인 사례로 돌아와 가지고요. 제가 이제 불이 나게 파출소로 갔죠. 갔더니 이분이 술이 좀 깨가지고 정신이 돌아왔어요. 변호사님 어떡하죠? 제가 예전에 전과도 있고 해서 또 이번에 경찰 조사받으면 불리할 것 같은데 좀 잘 좀 해결하게 해달라. 파출소에 있는 경찰관분을 만났더니 이분이 술에 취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소리소리 지르고 약간 때릴 듯한 시늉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럼 뭐다? 폭행을 한 걸까요? 안 할까요? 여러분, 폭행이라고 하는 건요, 신체에 대한 유형력의 행사예요. 사람을 때리는 건 당연히 폭행인 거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멱살을 잡는다거나 아니면 때리는 시늉을 한다거나 뭐 귀에다 대고 큰 소리로 뭐 귀가 아플 정도로 뭐 폭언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폭행입니다, 이거는. <laughs> 사실 이분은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해도 하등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거기 가서 경찰관님한테 부탁을 하는 게 낫지 싸우는 게 낫겠어요? 이거는 무슨 폭행입니까? 관공서 주취소란죄지. 그러면은 경찰관분께서 아, 맞네요, 관공서 주취소란죄네요, 이렇게 마음을 바꾸시겠어요? 아, 그분도 가뜩이나 공무수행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도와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제 의뢰인이 방해를 했는데 막말로 난 모르겠다, 나는 공무집행방해죄로 할 테니 가서 검사 판단을 받거나 형사재판까지 가서 판사님 판단을 받아라 라고 하면 힘든 건 누굽니까? 제 의뢰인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죄를요, 그렇게 크게 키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납작 엎드려 가지고 죄송합니다, 술 먹고 좀 실수했는데 너무 죄송하고 잘못했습니다, 좀 낮은 형으로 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아니, 솔직히 그 사람이 하는 일인데 무죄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좋게 좋게 얘기를 해가지고 아직 그 담당 경찰관 분이 이거를 공무집행방해죄로 할지 관공서 주취소란죄로 할지 아직 판단을 내리긴 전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도 가서 사과하고 양해를 구하고 저희 의뢰인분도 이제 술이 깼으니 뭐 손과 발이 그냥 뭐 닿을 정도로 싹싹 빌었죠. 비니까 다행히 경찰관 분께서 관공서 주치 소란죄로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됐는데요. 일단 요 경범죄 처벌법상의 관공서 주치 소란죄 성립 요건을 보면 술에 취한 채예요. 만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술만 마시면 돼요. 그리고 관공서에서 그래야 됩니다. 경찰서든 파출소든 주민센터든 구청이든 관공서에서 그래야 되고요. 그 다음이 몹시 거친 말과 행동으로 해요. 이게 참 애매하죠? 그러니까 폭행 또는 협박을 하면 그건 공무집행 방해죄가 되는 거예요. 근데 폭행 또는 협박에 이르지 않을 정도의 언행이나 행동이기 때문에 몹시 거친 말과 행동으로라고 썼는데, 솔직히 이게 폭행 또는 협박하고 한 끗 차이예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관공서 주치 소란을 부리면은 다 관공서 주치 소란죄로 가느냐? 아니에요. 까딱 잘못하면 공무집행 방해죄로 가는 거고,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죄로 가서 뭐 힘들게 힘들게 재판을 받아서 관공서 주치 소란죄로 형이 낮아졌다 쳐요. 그 얼마나 그게 고생스럽고 그 과정이 험난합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관공서에 가서 주치소란을 부리지 마시고, 관공서에서 주치소란을 부리셨다 하더라도 공무집행 방해죄가 아닌 관공서 주치소란죄로 보다 경미한 죄로 처벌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빨리 사전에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공서 주치소란을 부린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또 많이 오시는데요. 이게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됩니다. 당연히 돼요. 왜냐하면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현행범으로 체포하려고. 여러분 형사소송법에 보시면 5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경우에는 범인의 주거가 분명하지 않을 때에만 체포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아까 경범죄 처벌법상의 관공서 주치소란죄는 벌금형이 얼마라고 그랬죠? 60만 원 이하. 실제로 벌금형 받는 게 아니라 거기에 규정된 벌금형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60만 원 이하니까 뭐예요? 범인의 주거가 분명하지 않더라도 뭡니까? 현행범으로 체포가 가능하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체포가 가능하도록. 하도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벌금형을 받으면 통상 얼마 정도 나오나요? 60만 원 최대치로 나와요. 왜냐하면 판사님들이 이런 사람들이 습관적이라고 보고요. 또 습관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공권력 행사에 이렇게 정면으로 도전하거나 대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엄하게 처벌을 합니다. 그 다음 요건 조금 다른 사례인데, 이분은 참 어떻게 보면 재수가 없거나 운이 없는 걸 수도 있고 본인 스스로가 잘못을 했어요. 어떤 사안이었냐면 제 의뢰인하고 똑같이 친구랑 술을 먹다가 친구분이 옆자리 손님과 시비가 돼가지고 파출소에 갔는데 자기 딴에는 도와준다고 경찰서에 가서 막 소리소리 지르고 뭐 친구를 옹호를 해준 거죠. 그런 상황에서 또 막 뭐 경찰서에 있는 탁자도 내리치고 뭐 때릴 것처럼 위협을 하니까 경찰관분이 딱 방어를 했는데 그분하고 어떻게 살짝 좀 손이 닿은 거죠. 방어를 하다 보니까. 근데 이분이 쇼를 하신 거예요. 아, 내가 맞았네, 경찰이 날 쳤네 이러면서 땅바닥을 구르면서 119를 불러달라고 해가지고 병원 응급실에 가서 정밀 검사를 했는데 다친 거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CCTV 영상을 보면 본인이 때릴 것처럼 행동했어요. 그러면 관공서 주취 소란죄 말고 또 어떤 죄가 추가되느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가 추가됩니다. 자, 누구의 업무를 속여가지고 방해했죠? 119 구급대원. 이 사람 출동 안 해도 되는데 아프다고 거짓말해가지고 출동시킨 거잖아요. 설령 그분이 그 당시에는 진짜 아파가지고 구급대원을 부른 거기 때문에 속인 건 아니다 라고 하더라도 또 누굴 속였습니까? 경찰관분을 속였잖아요. 자기가 때리려다가 방어를 하려는 경찰관에 의해서 뭐 다친 것도 아니죠. 자기가 맞았다고 주장하면서 다친 것처럼 신용을 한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예요. 이분은 그냥 줄줄이 줄줄이 걸린 거예요. 차라리 그때 관공서에서 주취소란을 부리지 않거나 119를 부르지 말거나 설령 불렀다 하더라도 빨리 가서 사과하고 잘못했습니다. 저 관공서 주취소란죄만으로 처벌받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읍소를 했었어야죠. 괜히 뻐기고 끝까지 재판까지 가다가 범죄 두 개가 그냥 다 성립해 버렸어요. 술은 조금이라도 먹지 마시고요. 조금이라도 먹었다면 본인의 주장에 맞게 정도껏 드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관공서 주취 소란죄와 공무집행 방해죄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